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십일 년 경력 전업투자자 김태강입니다. 자, 앞으로 이 휴림로봇 종목 분석하는 시간 갖도록 할 텐데요. 오늘 휴림로봇 이 점 이 퍼센트, 약 이 퍼센트 하락하면서 이천팔백팔십오 원에 종가 마감하였습니다. 자, 이 종목 지금 이렇게 박스권 그리면서 주가가 지지부진하고 있는데 지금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이 지지선 여기에도 맞닿아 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앞으로 어떻게 될지, 어디까지 상승 나오고 어디에서 다시 저항을 받을지 이러한 매수 매도 타점이 들어있는 매매 전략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제 전업투자 경력이 십일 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직장 그만두고 주식 투자로만 먹고 살고 있는지가 벌써 십일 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저만의 매매 기법이 존재한다라는 거고, 항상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이 기반이 되어준 방법이 바로 이 시초가 매매 기법입니다. 자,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이란 이렇게 장 초반에 급등 나오는 종목들을 이 장 시작 전에 이 시초가로 매수를 걸어두는 건데요. 자, 이번 달부터 이 재생에너지를 이용해 생산된 전기를 전기 사용자가 직접 구매할 수 있는 직접 피피에이 제도가 시행되면서 이 대명에너지가 장중에 이십육 퍼센트까지 강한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제가 항상 수익을 낼 수 있었던 방법이 바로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대명에너지 시초가 보시면 이만 구천사백오십 원에 시작했습니다. 자, 수익계좌 보시면 평균가 이만 구천사백오십 원으로 이 시초가와 일치하는 거 보이시죠? 제가 지금 장 시작 전 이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이 종목명과 이 시초가 매매 방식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좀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 초반에 급등 나오는 종목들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육오사이 팔구육구로 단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이 단타 종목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답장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 뉴스 확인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오를 만한 종목들을 찾아서 알려드릴 건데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종목 한번 받아보시고 아홉 시 장 시작하기 전까지 이 시장가로 매수를 걸어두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아홉 시에 장이 시작되면서 이 평균가로 체결이 될 건데, 이 체결된 이후 오 퍼센트 수익권에 다시 매도 걸어두시고 편하게 본업하시다가 나중에 쉬는 시간이나 뭐 점심시간에 다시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수익이 나 있는 방식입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오는 종목들 이 오 퍼센트 수익 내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하루 오 퍼센트씩 고정적인 수익으로 한 달이면 백 퍼센트가 넘게 되는 이 수익이 나게 되는 건데, 여러분들이 이 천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고 하셨다면 하루 오 퍼센트 오십만 원씩 생활에 보태 쓰시면 되는 겁니다. 자, 제가 지금 이 한 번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오늘 이렇게 대명에너지로 칠 퍼센트 넘는 수익률 보여드렸고, 팔월 삼십일일 유일에너테크로 칠 퍼센트, 팔월 삼십일 앱클론으로 팔 퍼센트, 팔월 이십구일 양지사로 십이 퍼센트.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매일같이 급등 나오는 단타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전에 문자를 보냈는데 또 보내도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는데, 자, 재참여 가능합니다. 다만 제가 이렇게 주주님들과 소통을 하려고 아래에 번호를 공개하고 있다 보니까 이 스팸 문자, 이 장난 문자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문자 주신 것들 잘못해서 차단이나 삭제하는 경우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이 단타 종목 못 받아보신 분들은 다른 핸드폰으로 한 번 더 연락 주시면서 지난번에 못 받았다고 말씀을 한번 해주시면 제가 이러한 분들은 좀 우선적으로 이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이라는 게 사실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데 이 단타 종목은 정말 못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 시간적으로 좀 안 맞거나 도저히 시간을 낼 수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자, 이러한 분들은 이 단기 수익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단기 수익이라는 거는 일주일에서 한 이 주일 정도 이렇게 보유를 하는 건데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에 십오 퍼센트에서 한 이십 퍼센트 이 정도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를 보시면은 제가 과대낙폭에 따른 기술적 반등을 노리다 보니까 요즘처럼 힘든 장에서도 지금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는 건데, 나도 이렇게 수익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동일하게 아래 번호 공일공 육오사이 팔구육구로 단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이 종목들, 제가 이 종목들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이 종목들은 제가 정확한 이 매수 타점에 들어가서 지금 이 수익률을 좀 충분히 달성을 했는데, 사실 이제 매도를 해도 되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홀딩을 하고 있는 거니까 지금 이 종목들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따로 한 두 종목에서 한 세 종목 정도 이 신규 종목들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 지금 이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굉장히 좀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좋은 자리에 있는 종목들이 많이 있거든요. 제 눈에는 지금 이 기술적 반등이 나와줄 자리에 있는 종목들이 좀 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정확한 매수 타점에서 매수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자, 그런데 나는 몰빵 투자해서 돈이 없다, 예수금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자, 이러한 분들은 먼저 제가 보내드리는 이 두 종목에서 한 세 종목 정도 이 신규 종목들을 한번 받아보고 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들이 진짜 오르나 안 오르나 검증을 먼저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매수를 진행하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십일 년간 밥 먹듯이 숨 쉬듯이 해왔던 일 그대로 하면서 제가 실제로 사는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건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우리나라는 특히 좀 자본주의 사회로서 돈이 돈을 번다라는 얘기 한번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예수금, 이 예수금 어떻게 좀 관리를 잘 하시면은 여러분들도 충분히 노후 걱정 없이 행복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자, 저도 이제 직장 때려치고 이렇게 십일 년간 주식하면서 정말 내가 왜 그랬지 엄청나게 후회도 해봤고 좌절도 많이 맛봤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정말 간절하기 때문에 이렇게 성공을 할 수 있었는데, 여러분들도 저처럼 간절하시다면 최소한의 노력 정도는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노력이라는 게 별다른 게 아니라 지금 단타라고 문자 남기셔서 제가 보내드리는 이 종목들이 실제로 수익이 나는 종목들인지 확인을 한번 해보시라는 거고요. 실제로 수익이 난다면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단기 수익 종목들도 좀 받아보시면서 이 수익을 좀 같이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 휴림로봇 종목 분석해보는 시간 갖도록 할 텐데, 자, 이 종목 지금까지 이렇게 세 번의 상승을 다 마무리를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고가를 연결하는 이 저항선도 이렇게 최대치로 깔끔하게 이 사천구백 원까지 깔끔하게 이어졌고, 이 상승의 절반치만큼 이렇게 하락 나오면서 이렇게 하나의 큰 파동을 마무리 짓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박스권 형성하고 계속해서 이 육십일 선을 뚫어주려고 시도를 하지만 결국 좀 뚫어주지 못하고 이렇게 하락으로 이어졌는데, 지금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이 지지선, 이 지지선에 맞닿아 있죠. 자, 그렇다면 이제 이러한 매물대들 좀 소화를 해주고 여기서 지지를 받고 이렇게 상승이 나와준다면 여기부터는 이제 새로운 상승 파동을 그려나갈 수가 있겠죠. 자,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이 휴림로봇 주주님들 혹은 또 신규로 들어오고 싶으신데 이 매수 타이밍 못 잡고 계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이 매매 전략을 좀 가지고 있어야지 내가 고점에 물려 있어도 이 눌림목대 다시 잡아서 평단가 낮추고 이 기술적 반등 나와줄 때 일부 물량 정리하시면서 이 평단가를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 휴림로봇 매매 전략, 이 매매 전략 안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언제부터 이 매수를 시작하셔야 되는지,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리고 또 아직 공개되지 않은 숨은 정보들까지 제가 한꺼번에 정리를 해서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저처럼 전업으로 주식 투자를 하고 계신 게 아니기 때문에 하루 종일 뉴스 보고 이 차트 분석하는 거 어려우시죠? 자, 본업하시느라 바쁘신데 내가 사놓은 주식 어떤지 계속 신경 쓰다 보면 이 본업에도 지장이 가기 마련입니다. 그렇다고 요즘처럼 힘든 주식시장 가만히 냅두면 하락밖에 안 하는데 지금 혼자 하지 마시고 하루 종일 뉴스 보고 차트 분석하는 사람이 바로 접니다. 자, 이 정도 이렇게 분석을 해야 십일 년간 밥 먹고 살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더 이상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아래 번호 공일공 육오사이 팔구육구로 소통 문자 남기셔서 제가 보내드리는 이 휴림로봇 매매 전략까지 한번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주식으로 돈을 버시려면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일단은 정보와 차트, 그리고 이 가이드라인, 이 가이드라인 세 가지, 이렇게 세 가지 기억하시면 되는데 이 정보와 차트는 제가 보내드리는 이 매매 전략 안에 다 들어 있습니다. 이제 이것만 가지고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수익을 낼 수 있겠지만 우리는 항상 자기중심적 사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가이드라인을 통해 객관적으로 보지 않는다면 결국 이익 실현은 못하고 후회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 가이드라인, 이 손절가와 익절가를 딱 잡고 이 안에서 매매를 해야 되는데 매매 경험이 별로 없는 우리 주주분들은 처음 하는 이것이 상당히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제가 직접 보는 이 가이드라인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소통방을 만들었는데요. 자, 제 소통방에서는 이런 추가 매수와 이 매도 시점까지 여러분들 모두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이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처럼 힘든 주식시장에 정말 혼자 하지 마시고 제가 보는 이 가이드라인 정말 공부가 되면서 이렇게 수익도 같이 따라오는 소통방 있으니깐요. 나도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육오사이 팔구육구로 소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증시가 좀 계속해서 불안정하다 보니까 이 꾸준한 상승보다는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 급락이 나오는 지금 좀 이러한 장세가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실시간 대응을 통한 이 정확한 매수에 대한 타점과 이 매도에 대한 타점이 더더욱 더 중요한 시점이 되었는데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좀 본업이 있으시다 보니까 이 실시간적인 부분, 이 시간이 나질 않으시죠. 자, 제가 이러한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이 소통방 안에서 제가 분석하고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이 본업 계속 하시다가 이 간간히 소통방 한 번씩 들여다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직장 그만두고 지금 현재까지 십일 년간 이 주식을 전업으로 이렇게 먹고 살고 있는데, 이렇다 보니까 몇몇 저를 아는 이 지인분들이 이 종목 어떤가요? 추천 좀 해주세요. 이 분석 좀 해주세요. 이런 요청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러한 부분들을 일일이 하나하나 좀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다 보니까 이렇게 소통방을 좀 만들게 된 건데, 제가 이 지인분들에게 뭐 돈을 받겠습니까? 자, 저는 이제 이 수동적인 수익으로 완전히 경제적 자유를 얻은 상태입니다. 자, 십일 년간 이렇게 해왔던 일 그대로 하면서 이 남는 시간에 이렇게 소통방을 좀 운영하고 있는 건데, 여러분들의 이 감사 인사, 이 감사 인사 한마디가 자, 성취감이 좀 들고 무엇보다 이 재미있더라고요. 자, 저도 정말 힘들었던 시기, 이 처음으로 이 주식을 좀 배웠을 때를 떠올리면서 여러분들 좀 도와드리고자 이렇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는 건데, 자, 이 소통방의 순 기능이 뭘까요, 여러분들? 앞으로 이렇게 변동성이 생길 때 이 빠르게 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받아보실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제가 계속해서 이 차트를 보고 있다가 그때그때 이 카톡으로 빠르게 대응을 해드린다는 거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좀 궁금한 거 생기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장을 또 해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소통방 나도 좀 참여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 공일공 육오사이 팔구육구로 자, 소통이라고 문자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돈 들어가는 거 절대 없으니까 부담 없이 좀 들어오시고, 이외에 더 궁금하신 부분 혹시 생기시면 아래 제 개인 번호로 또 연락을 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답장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요즘 계속해서 이 장이 좀 힘든데, 자, 여러분들 진짜 이 원금 회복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기 소통방 참여하셔서 재미있게 이 편안한 주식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다음에 더욱 알찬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